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내일부터는 좀 풀린다 그럽니다. 모두 열, 힘 하고 가겠습니다. 진짜 목불인견입니다. 눈꼴이 시리고 사나운 게 아니라 진짜 차마 못 볼 장면들이 지금 국회 국정감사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얘네 정신병자도 못 되는 것 같아요. 또라이라 표현해야 되나? 그 추미애, 정청래, 또 최민희, 전현희, 최혁진. 아니 얘네들은 도대체 뭐 하는 애들입니까? 어? 국민이 얘네들 퇴장명령을 해야 돼요. 여야를 떠나가지고 국민이 얘네들을 국회의원직을 박탈해야 돼요. 아니 국회의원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이런 엽기적인 행동을 계속하는지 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에 중앙일보 정치면 탑 기사를 보니까 파행 국감, 어? 여야 똑같다, 욕설, 막말. 그 민주당 애들이 한 거예요. 국회의원들은 그런 거 못합니다. 전부 다 관료 출신이고 그래도 대체적으로 그냥 어? 전부 다 고시. 그 기자도 고시라 그러잖아요. 고시 출신들라도 그 정도 못해요. 너무나 악질적이고 저질적이니까 국, 민주당 애들이, 국힘 애들이 그냥 들이박는데, 들이박는데 얘네들이 더 엽기적인 행동을 하는 거야. 기가 차네, 진짜. 어? 평론한다는 게 자체가 내 입이 더러워져요. 먼저 이놈들이 인간이 돼야 돼요. 얘네는 도덕이고 윤리고 없어요. 어제 최민희 같은 애가 지 딸을 결혼, 결혼시킨 거 대국민 사기를 쳐놓고 억울하다고 눈물을 질질 짰다 그럽니다. 그리고 최혁진이는 얘는 도대체 뭐 하는 애입니까? 얘 하는 거 보면은 엽기적이야. 근데 이것들이 김어준이나 또는 매불쇼 나가지고 자랑질을 한다는 거죠. 먼저 최민희입니다. 아, 나 지금 최혁진 얘 보면은 어떻게 이런 놈이 국회의원이 됐어. 이거 동네 건달 양아치도 못 되는 놈입니다. 최민희도 마찬가지고 추미애도 마찬가지예요. 최민희가 어? 먼저 이거부터 말씀드리죠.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퇴장을 시켰대요. 엠비씨 같이 문해로, 엠비씨 같이 문해로 이재명 민주당을 빠는 개딸들을 대변인하는 홍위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
침이 없어지겠어. 너무 빨아 제껴가지고 혓바닥이 딸켰어. 근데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퇴, 퇴장을 시켰대요. 왜? 자기에 대해 불리한 것만 방송한대요. 어? 왜 국힘 편을 드느냐 그랬대요. 국힘 편을 드는 게 언론의 자유냐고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laughs> 퇴장시켰어요. 이런 기가 찬 놈이 어디 있습니까? 지들도 다 알면서 무슨 소리죠? 좀 더 나 좀 띄워줘. 나 최민희 좀 띄워줘. 요새 내가 곤란해. 우리 딸 문제 때문에, 딸 결혼식 때문에. 참 엽기적인 거 아닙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최민희가 어? 야, 진짜 저는 정상적인 인간입니다. 어? 지 딸 결혼식을 딸 결혼식 하루 전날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자기는 청첩장 안 뿌렸대요. 그게 말이 됩니까? 어? 그러면서 우리 딸이 불쌍하다고, 우리 딸이 탄압을 많이 당해서 억울하대요. 근데 최민희 딸이라는 것이 옛날에 조해진이라고 있죠. 요번에 그 국회의원 어? 양보했다가 국회의원 못하는 애, 경상남도. 걔 보좌관 하던 애입니다. 그걸 최민희가 집어넣은 거예요. 보수 정권에다가. 근데 이게 어? 아니 나는 우리 딸의 결혼을 유튜브 보고 알았대요. 유튜브 어디 보고 <laughs> 그래 매불쇼 출연했냐? 어? 유튜브에서 최민희 딸이 어? 결혼한다. 최민희가 청첩장에 카드 어? 카드로 돈 보내라 하고 홍보했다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에서. 그래서 알았답니다. 근데 네 카드를 왜 어? 네 딸 청첩장에 박아넣니? 그리고 얘 국회 사랑채가 있나 봐요? 있죠. 응? 국회 사랑채에서 결혼을 시켰대요. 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그런데 국회 사랑채는 그럼 누가 예약을 한 거니? 자기는 모른대요. 그럼 네 딸이 했니? 네 딸이 권력자냐? 국회의원이냐? 이러면서 하는 말이, 아, 나는 기업이나, 어? 그 뭐야, 국감, 피, 국감, 그 비국감 기관들, 기업이나 기관에 청첩장을 전달 안 했대요. 어? 그러면서 눈물 찌질 짜면서 우리 딸이, 어? 숨어서 변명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 우리 딸이 탄압을 받았어. 보수, 어? 우파들한테. 이재명이랑 똑같죠. 그놈도 언론 보도로는 우리 아들 결혼하는데 아무도 오지 마 하면서 청첩장에다가 계좌번호 적어서 아마 수백억 수십억 원 땡겼을 거예요. 그러니 최민희가 뭐 어쩌라고 이재명 더 하는데 나는 뭐, 뭐 못하냐? 이거 말입니다. 그러면서 억울하다고 왜 나를 매도하느냐고 국회에서 김병주가 울듯이 또 찔찔 짰답니다. 응? 그러니까 그냥 보좌관들도 울고 민주당인들이 아유 억울하겠다. 민희는 억울하겠다. 어? 이건 이해 충돌을 떠나가지고 이런 것이 이런 잡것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국회를 장악해서 검찰 없애버려, 법원 없애버려, 어? 부동산 폭등. 에이, <laughs> 욕하고 싶네. 그리고 최혁진이란 놈은 <laughs> 얘 뭐하는 애예요 도대체. 기본소득당 있다가 응? 민주당으로 위장, 어? 위장 전입해가지고 국회의원 받고, 야 이제 우리가 너 할 만큼 했으니까 나가. 그러니까 나가서 무소속을 안 하고 나 민주당 복장, 복당해주세요 하고 지금 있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얘가 아무 이력도 없어요. 용혜인 같이. 그래 이거 사진 좀 보세요. 주진우가 국감철 설명하는데 옆에 가지고 주진우 보세요. 요, 주진우가 막 바로 옆에서 탁 옆에서 말해 음, 눈 부릅뜨고 어? 하는 거 보세요. 이게 엽기적 아닙니까? 아무리 국회의원의 새끼들이 지금 망난이라도 이 정도까지 최민희나 최혁진이나 정청래나 추미애 같은 것을 아무리 개딸이 미친 집단이라 그래도 진짜 개딸이야. 어? 개혁의 딸이 아니라 어? Daughter of dog이야. 진짜 개딸이야. 이런 게 재미있다고 킬킬거리고 크득거리고 야 잘 괴롭힌다 국힘애들. 주진우가 있었더니까 최혁진이가 진짜 막강의 수비력을 공격력을 발휘한다. 어? 아니 어제 그저께 같은 경우도 나경원의 남편 김재호가 지금 뭐 무슨 지법원장, 지법원장이라 그러는 거기 나가지고 어? 나경원이가 김충석의 김충식의 내연녀를 소개시켜줬다. 아, 나경원 언니가. 그냥 김재호가 다섯 번이나 부정하지 않습니까? 언니 없습니다. 언니 없습니다. 언니 없습니다. 그래도 계속 김충식의 내연녀를 나경원 언니가 소개시켜줬다 그럽니다. 이건 뭐 하는 놈입니까? 이런 놈이 민주당의 국회의원 대부분들이니까 나라 망한 거죠. 이런 엽기적인 건 세계에도 없어요. 하여튼 이재명과 엽기적인 천박한 놈인 이런 놈들이 그냥 큰 소리치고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나경원이 그러잖아요. 나경원이 착합니다. 그 좌파의 친일 프레임, 어?
나빠로 걸려가지고 그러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나경원이가 그러지 않습니까? 어? 최혁진 너 말이야. 국회, 국회 밖에서 이야기해봐라. 당장 내가 고소할 테니. 이런 비겁한 놈들이 국회 안에서 이 지랄 하는 거예요. 추미애든 최혁진이든. 아우 나 얘네들 보면 최민희, 아우 나 최민희가 얼마나 무식한지 진짜. 이런 게 어떻게 재선인데도 어? 상임위장을 맡습니까? 이재명에 충성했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응? 저는 말입니다. 같은 세대를 살아온 고고티비는 여명은 나경원이가 얼마나 훌륭한 인물인지 모르겠어요. 정치적으로 드럼통 <laughs> 들어가서 그렇지. 그 감각이 좀 떨어지고, 그 김재호 보시고 그 아들 훌륭하게 미국에서 지금 박사가 아마 끝났을걸요? 자비로 고등학교 때 가서 자기가 돈 벌면서, 응? 그리고 그 딸 보세요. 저는 솔직히 아, 그 진짜 가족사 그때 그 잠깐 그, 어, 티비에 나온 거 보면은 나경원이가 너무너무 훌륭한 인생을 갖고 있어요. 딸한테 하는 거 보세요. 그 딸이, 어? 정상인으로 변하는 거 보세요. 근데 이것들은 뭐 하는 미물들입니까? 반미를 외치고 자본주의 타도를 외치고, 어? 김일성을 추종하는 놈들이 전부 다 지 아들들은 자식들은 미국으로 유학시키고, 어? 땅 투기하고 부동산 투기하면서, 응? 실력이 없으니까 최민희 같은 것이 말이지, 어? 아니, 지 딸 결혼시키라고 수십억 수백억 땡기라고 결혼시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최혁진이란 놈이 뭐하는 새끼예요, 이 새끼는. 어? 조국이란 놈도 하는 꼬라지 보세요. 그 정치적으로는 실력이 없으니까 맨날 김건희, 윤석열, 최성해, 또 뭡니까? 사법부 해체하겠다 그러고 검찰청 해체하겠다 그러고 그 짓뿐이 못해요. 기가 찬 세상을 만났습니다. 퇴장시켜야 돼요. 보수 정신 차려. 이것들 다 없애버려야 돼요. 여야를 떠나서 그렇습니다. 이런 거를 국힘, 아, 민주당 이놈들이 이런 걸 갖다가 자랑스럽게 여기고 합리적인 미, 민주당의 정치인들이나 원로들 말도 못한다는 세상이 된 거죠. 왜? 이재명이 무서워서. 이재명이 그런 놈 아닙니까? <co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